임마누엘 천일작정 가정교구 314회 매일매일 감사. 찬송은 429장.
아멘.
찬송가 429장. 세상 모든 풍파 너를 흔들어
약한 마음 낙심하게 될 때에 내려주신 주의 복을 세어라.
그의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받은 복을 세어 보아라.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받은 복을 세어 보아라. 주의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세상 근심 걱정 너를 누르고 십자가를 등에 지고 나갈 때 주가 내게 주신 복을 세어라. 두려움 없이 항상 찬송하리라. 받은 복을 세어 보아라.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받은 복을 세어 보아라. 주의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세상 권세 너의 앞길 막을 때 주만 믿고 낙심하지 말아라. 천사들이 너를 보호하리니 염려 없이 앞만 보고 나가라. 받은 복을 세어 보아라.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받은 복을 세어 보아라. 주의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
말씀은 시편 107편 시편 107편 1절로 9절.
아멘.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여호와의 속량을 받은 자들은 이같이 말할지어다. 여호와께서 대적의 손에서 그들을 속량하사
동서남북 각 지방에서부터 모으셨도다.
그들이 광야 사막길에서 방황하며 거주할 성읍을 찾지 못하고
주리고 목이 말라 그들의 영혼이 그들 안에서 피곤하였도다.
이에 그들이 근심 중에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그들의 고통에서 건지시고
또 바른 길로 인도하사 거주할 성읍에 이르게 하셨도다.
아멘, 아멘. 여호와의 인자하심과 인생에게 행하신 기적으로 말미암아 그를 찬송할지로다.
그가 사모하는 영혼에게 만족을 주시며 주린 영혼에게 좋은 것으로 채워주심이로다. 아멘.
아멘. 아멘.
매일매일 감사.
요절 말씀 선포.
요절.
아멘.
여호와의 인자하심과 인생에게 행하신 기적으로 말미암아 그를 찬송할지로다.
말미암아 찬송할지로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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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일매일 감사. 유대인의 3대 절기 중 하나인 맥추절은 유월절 이후 지키는 감사절기입니다. 그 해에 수확한 첫 열매를 돌아보며 감사로 시작하고 수장절기, 곧 추수절기에 감사로 마무리할 때 그리스도인은 한 해 내내 감사하는 삶을 살 수 있습니다.
그리스도인에게 감사는 하나님의 명절이며 훈련 과정입니다. 하나님을 예배할 때마다 그분이 하신 일들을 기억하고 그 이름을 높이 찬양하며 감사합니다. 오늘 본문은 이스라엘이 출애굽할 때 하나님이 베풀어 주신 은혜를 떠올리며 감사하는 노래입니다. 광야길에서 방황하며 거주할 성읍을 찾지 못할 때 하나님은 부르짖는 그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거할 것을 마련해 주셨습니다.
아멘.
주라고 목이 말라 기력이 다 빠졌을 때 주님은 타는 목을 시원하게 축여주시고 주린 배를 좋은 음식으로 채워주셨습니다.
아멘.
이처럼 자신들에게 행하신 모든 인자하심과 기적으로 인해 시인은 감사하고 찬양합니다. 그리스도인은 감사할 일이 있어야 감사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이미 구원을 이루신 하나님을 떠올리며 감사하고 또한 이루실 일들을 기대하며 감사해야 합니다.
아멘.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이루신 구원은 그리스도인이 평생 감사할 은혜이기 때문입니다. 감사를 잊은 것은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을 잊는 것과 같습니다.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지금부터 영원까지 이어지기에 우리의 감사도 영원할 것입니다.
아멘.
재미있는 감사 찬양이 있습니다. 가사가 그래서 감사, 그래도 감사, 그러나 감사, 그러므로 감사, 그렇지만 감사, 그럼에도 감사, 그러니까 감사, 아주 그냥 감사, 그리하실지라도 감사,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감사, 그럼에도 불구하고 감사, 이래도 저래도 감사, 매일매일 감사, 항상 감사, 쉬지 말고 감사, 범사에 감사입니다.
아멘.
우리는 언제든 무엇이든 감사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매일매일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를 구원하시고 날마다 새 일을 행하시니 감사합니다.
아멘.
우리를 위해 이루신 일들에 감사하고 장차 이루실 일로 인해 감사합니다.
아멘. 아멘.
이미 영원히 감사할 구원의 은혜를 받았으니 감사의 노래로 영원히 영광 돌리게 하옵소서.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예배 다 드렸습니다. 어휴.
아, 맑고 고운 종소리가 또 은은하게 제 영에, 제 속에 울려 퍼집니다.
아멘.
감사. 그럼에도 감사. 그래도 감사. 그래서 감사. 그럼에도 불구하고 감사. <laughs> 참 맞는 말씀 같습니다. 천지창조 오늘 6번째 날입니다. 하나님이 창조하셨는데 다 주셨는데 그러네요. 감사 말고는 없네요. 2024년도 맥추감사절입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아멘.
화이팅!
화이팅! 짱!